유튜브 프로필 이미지는 사각형으로 올리게 되어 있는데 내 채널로 들어가 보면 둥글게 표시가 됩니다. 주변부가 잘린다는 얘기인데 정사각형 이미지에 둥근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그 안에 프로필 이미지를 구성한 다음에 가이드라인을 지우는 식으로 대처하면 유튜브 프로필 사진이 잘리지 않게 했죠. 저는 GIMP라는 무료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새 이미지를 가로 세로 800픽셀로 만들어 볼게요. 둥근 가이드라인이 잘 보이게끔 배경은 흰색으로 설정하고요. 가이드라인용으로 쓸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배경은 투명하게 해줍니다. 영역 선택 도구를 타원형으로 고른 다음에 대충 그려주세요. 크기랑 위치는 수치값으로 조정할 거니까 부담 없이 그려주세요. 화면 왼쪽 아래에 옵션 창이 있는데요. 스크롤을 내려보면 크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가로 세로 폭이랑 똑같이 크기를 지정해주고요. 위치 좌표는 가로 세로 0으로 지정해주세요. 정사각형 안에 딱 맞는 원이 선택됐죠? 선택 영역대로 테두리를 그리면 될 텐데요. 선택 누르고 테두리를 누른 다음에 굵기를 1로 지정해주세요. 전경색을 클릭해서 자신이 원하는 색으로 정해준 다음에 편집, 전경색으로 채우기를 누릅니다. 이제 선택했던 것을 해제하면 붉은색 테두리가 나올 텐데요. 안 나오는 걸로 봐서 불투명도를 조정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원형 가이드 레이어의 불투명 값을 100으로 바꿔줍니다. 붉은 테두리가 나왔죠? 이제 원형 가이드를 벗어나지 않게 사진을 넣어주세요. 제가 시험 삼아 작업했던 걸 한번 불러와 볼게요. 이렇게 테두리를 안 벗어나게 해주는 겁니다. 테두리 레이어를 안 보이게 숨기고 그림 파일로 내보내면 됩니다.
이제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해 보세요. 저는 미리 올려둔 사진을 클릭해 볼게요. 사각 영역을 조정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나오는데 무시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적용이 끝납니다. 이제 본인 유튜브 채널로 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원형을 벗어나지 않는 프로필 사진이 나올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